당근 몸에 좋다고 매일 드시죠? 근데 이 음식들이랑 같이 먹으면 영양이 제로됩니다. 당근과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는 오이, 토마토, 파프리카. 비타민C가 풍부하죠? 근데 당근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이 비타민C를 파괴합니다. 영양 섭취, 물거품이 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무. 당근 무생채 좋아하신다고요? 당근도 무도 아스코르비나아제 폭탄. 같이 먹으면 비타민C가 쌍으로 날아갑니다. 특히 생으로 먹을 때는 영양 손실이 더 커요. 세 번째는 술. 당근은 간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요. 술이 이걸 흡수 못하게 막습니다. 거기다 간에도 부담까지. 술안주로 당근? 절대 비추입니다. 당근 정말 좋은 채소지만 이 음식들은 꼭 피하세요. 잘못 먹으면 몸에 좋은 당근도 허사가 됩니다. 다음에 또 건강 음식 정보 챙겨드릴게요.